정지됐다고 보면 되는 거예요.
지금 문 다 닫아가지고 저는 서글프더라고 진짜로. 허무하고. 아이고 이런 걸 처음 봤거든요 우리는. 서문시장이 이런 거를 진짜 처음 느꼈어요.
오늘 저는 대구 서문시장의 현재 모습과 상인들의 이야기를 듣기 위해 나와 있는데요. 세세하게 아주 잘 듣기 위해서 특별한 분과 함께 하겠습니다. 나와주세요. 어디 있어요? 어디 어디 어디?
야, 갑니다.
아유 아유.
같이 같이.
열심히 살면은 더 좋은 날이 더 많으니까.
맛있어.
맛있어. <laughs> 물지 맛있어.
이제 앞으로 그러니까 힘들다 얘기 안 해야겠다.
잘 뵙겠습니다.
아, 반갑습니다. 오늘 잘 부탁드려요.
예, 예.
그럼 힘차게 출발해 볼까요? 출발!
출발!
벌써 안 맞는데요?
진짜 조용하네, 시장이.
이렇게 조용한 시장이 아닌데.
원래 북적북적 해야 되잖아, 그죠?
저도 이런 모습 처음 봐요, 서문시장.
원래는 더 일찍 해야 되는데 우리 코로나 때문에 장사가 잘 안 되잖아요. 그래가지고 늦게 나와요. 요즘 늦게 나와가지고 일찍 가더라고요.
아, 눌러서 만든다고요? 대구 신미 중 하나잖아요.
그지, 그지.
그렇죠, 그렇죠. 서문시장 오면 칼국수를 먹고 가야 되는데 안 먹으면 그거 뭐 서문시장 왔다 갔는 거 아니다 하면서.
면이 참 아름답네.
춤을 추고 있어요, 언니. 면발이.
면이 아름다워.
오, 양이 엄청 푸짐하네요. 우와, 오, 우와. 오, 뜨거, 뜨거, 뜨거.
다시 국물 조금만 더 부어드릴까요?
아유.
양이 너무 많아.
이렇게 양이 많게 느껴지는 건 처음이에요, 제가.
진짜로 이거 안 팔려도 일단 우리가 나와가지고 있어야지 사람들이 아, 서문시장 문 열었더라 이러고 나올 거잖아요. 그래서 진짜로 나는 나왔어요. 내가 할 수 있는 게 나와가지고 문을 여는 게 내가 타개를 할 수 있는 그 방법이죠. 왜냐하면 우리 손님들이 찾아와야 되니까.
가볼까요?
오, 진짜 크네요, 서문시장 역시나. 야, 어머. 야, 여기는 진짜 굉장히 화려한데요?
각종 행사 특수 무대 원단이거든요. 스포츠 댄스, 벨리 댄스, 뭐 뮤지컬.
아, 그래?
네.
화려하구나.
시장이라서 이게 원단이 반짝반짝했군요.
네네. 네네. 전혀 손님이 오지를 않아요. 부도 났을 때보다도 더한 어떤 참 마음이고 늘 눈만 뜨면은 뭐 꿈 같아요.
적어 놓으신 거 이거는 뭡니까?
예, 좀 전에 주문을 맡았는 거예요.
핑크 뭐
그래서 이제 제가
이거 얼마 만에 주문 들어오신 거예요, 그러면?
이제 두 달 그저께 주문이 들어왔으니까.
코로나가 일단 빨리 없어져요.
하여튼 뭐 늘 밝게 살아야 되고 항상 긍정적으로 살아야 되는 마음이겠죠.
행사도 많이 하고
예,
저희가 오늘 왔으니까 대구의 딸 아들 아닙니까?
맞습니다.
아들 딸이니까 저희 상인분들 힘내시라고 힘 좀 드릴까요?
네, 그래야죠.
노래를 좀.
네, 행사만 있으면 된다 이제.
<laughs>
다 준비 다 됐어. 네. 행사만 있으면.
대구의 딸!
아니, 아들!
크로스! 서문시장 상인분들 근심을 털어놓고 다 함께 차차차!
슬픔을 묻어놓고 차차차!
다 함께 차차차!
차차차!
차차차! 아버님! 차차차! 차차차!
차차차!
다 함께 차차차!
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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차차차! 우리는 코로나 이기고 있어요.
있습니다. 많이 오세요.
많이 오세요.
하나 놓음을 해서 또 다른 사람들도 나오고 서로 이제 더불어 사니까 그래 나오는 거지. 딴 건 없어요.
다 함께 차차차! 차차차! 우리 차차차 같이 해주세요. 차차차!
차차차! 차차차!
차차차!
코로나야 달아나라!